세상 천지에 진짜 이런 정치인 없습니다. 지난 4년 동안 평범한 사람들을 대변하는 국회의원이 되고자 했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 목소리를 듣고 그 이야기를 국회에 전달하는 일을 반복했다. 그 덕분에 주목받았는지 모르지만 정작 대변하려는 사람들의 삶은 달라지지 않았다. 800원 때문에 해고당한 버스기사를 기억하시는가? 그 해고가 정당하다고 판결했던 판사는 국회가 동의해서 대법관이 됐다. 폭우로 물감옥이 된 반지하에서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신림동 주민들은 공공임대주택 예산이 70년 만에 최대치로 감액돼 안전한 보금자리로 옮기지 못했다. 왜 사람을 지키려고 만든 정치가 사람을 지키지 못할까? 죄다 이상한 사람들만 국회의원으로서 뽑아놔서 그럴까? 아니다. 그 원인은 증오정치를 부르는 정치구조 때문이다. 이탄희 의원이 스스로 지난 자신의 국회의원 당선된 이후의 국회 활동에 대한 자기 고백을 담은 내용입니다. 이 이탄희 의원은요, 일관되게 서민층, 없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의정활동을 해왔습니다. 이 구절절한 이 내용 역시요, 이탄희 의원이 어떤 인간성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인성을 가지고 있느냐, 그대로 반영되는 내용입니다. 이 며칠 전에 한국인이 제일 좋아하는 그 대통령으로 노무현 대통령이 1위로 뽑혔습니다. 이 노무현 대통령은요, 임기 내내 이 지지율 부침이 굉장했습니다. 이 진보 진영은 진보 진영대로, 보수 진영은 보수 진영대로 엄청난 이 공격을 해댔고요. 그로 인해서 임기 내내 지지율이 상당히 낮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대통령으로 노무현 대통령을 꼽은 것은요, 노무현 대통령의 인성을 본 것이죠. 이 사람은 진짜 애민사상을 가지고 정치를 한 사람이다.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국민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국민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실현하는 과정에서 제대로 알아주지 못한 자책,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있었던 거죠. 이 지도자의 제1의 자질의 제1로 뽑은 것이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그 후보의 그 품격, 인성으로 뽑았습니다. 이 노무현 대통령이 이 봉하마을에서 찾아간 분들한테 그 한 얘기입니다. 한번 다음에 혹시 여러분들이 정치인을 보면, 정치인들 보면 선거를 하실 때는 절대 악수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인물에도 휘둘리지 마시고요. 인물, 악수 다 제쳐놓고 정책을 물어보십시오. 또 어떤 정책이냐면요, 보통 사람의 정책이냐, 보통 사람을 위한 정책이냐, 아니면 부자들을 위한 정책이냐, 이걸 꼭 물어보라는 얘기죠. 이 노무현 대통령은 이 자신의 정치 철학의 제1이 서민들을 위한 정치, 많이 이제 구호화된 것이 보통 사람들, 사람 사는 세상, 여기에 이제 굉장히 투철한 분이셨죠. 따라서 이 이탄희 의원은요, 우리나라 이 정치인들 중에서도 보기 드물게 이 애민 이 사상으로 똘똘 뭉친 사람입니다. 여러분, 왜 그 인성, 인격, 품격을 볼까요? 좋은 인성에서 좋은 정책이 나오잖아요. 윤석열이 대표적인 예지 않습니까? 윤석열의 인격에서는 부자들을 위한 정책 이외에는 다른 것이 들어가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지도자의 그 인성, 이 품격이 특히 대통령 자리에는 굉장히 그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이죠. 참 이탄희 의원 너무 안타까운데요. 이 이탄희 의원은 그 내내 그 개딸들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 개딸들의 이 공격을 받게 된 이 첫 번째 계기가요, 이 박지현 그 당시 비상대책위원장이죠. 이 이재명 대표가 픽해서 자신이 들인 인물입니다. 이 박지현이. 이 박지현이 줄기차게 주장했던 게 뭐냐면요, 내부의 민주주의적인 그 의사결정 구조에 대해서 상당한 그 대안들을 제시했고요. 이것이 이제 개딸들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이 눈밖에 났죠. 이 개딸들이 박지현에 대해서 뭐 집회 시위까지 해 가면서 공격을 했고요. 이탄희 의원은 내부 비판도 못하면 안 된다. 내부 비판이 있어야 된다. 미래 없는 당으로 전락할 수 있다. 당시에 이 많은 그 민주당 의원들이요, 이 개딸들이 겁이 나서요. 사실 겁이 날만도 해요. 이 개딸들의 이 공격은요, 인격 이 모독에 가까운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단어 선택을 하나 하더라도요, 꼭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그 공격을 받은 사람은요, 잘못하면은 영혼에까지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부글부글 하면서도 제대로 대응을 못했죠. 이탄희 의원이 나서서 이 개딸들의 그러한 양태에 대해서 비판하면서 이때부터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그뿐이 아니고요. 이탄희 의원은 보궐선거죠. 자신의 그 정치적 고향인 성남이 아닌 인천 계양을에 출마한 것과 관련해서 반드시 성찰이 필요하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것이 종로를 버리고 부산에 낙선했던 노무현의 결과는 일시적으로나마 반대 행보로 비쳤다. 정확한 표현이죠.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노무현 이 대통령은 자신을 그냥 내려놓은 거잖아요. 자신의 불이익을 감수하겠다. 당을 위해서 헌신하겠다. 결국 부산으로 내려간 겁니다. 반대로요, 이 이탄희 의원이 이재명에 대해서 반드시 성찰이 필요하다고 했죠. 완벽한 곳, 양지, 여길 찾아서 그대로 간 것이었죠. 그리고 급했죠. 자신의 여기에는요, 어떠한 성찰이 하나 더 들어가야 되냐면요, 자신의 방탄을 위해서 대선 끝나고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도요, 자신도 선거에 떨어진 적이 있고 자신이 전국적 단위 선거에서 대표로 뛰면서 진두지휘하면서 당이 패배한 이런 선거를 세 분 전부 다 거쳤어요. 이분들은요, 선거에 패배하면 자숙을 하고 성찰을 오랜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왜냐면요, 이 성찰과 반성 없이는 답을 알아야 되잖아요. 답을 알아야 다음에 이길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이탄희 의원이 제기한 이 성찰 부분에서요, 이재명 대표는 대선 패배 이후에 한 번도 반성하지 않았어요. 국민들한테 사과하지도 않았고요. 지지자들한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이후에 여론조사 결과는요, 대선 패배의 책임은 이재명이 제일 많았습니다. 40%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 보궐선거에 출마를 한 것이죠. 그거를 이제 지적을 한 것입니다. 이러하니 대놓고 대놓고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 이렇게 비판을 했죠. 따라서 이 공격의 대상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죠. 이 이탄희 의원은요, 민주당이 비록 의석을 몇 개 잃더라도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 이재명 대표하고 정반대의 생각이죠. 이재명 대표는요, 멋지게 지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런 것이었고요. 이탄희 의원은 183석이었죠. 21대 국회 때. 자, 그 효용성을 국민들이 느끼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탄희 의원은 그렇게 하려고 하면 우리가 여전히 당신들께서 기억하고 계신 김대중 노무현 정신을 계승한 개혁정당이다. 국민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정당이다. 단독 180석 하기 위해서 위성정당 만들었던 것은 우리의 탈선이었고, 정확하게 이제 지정을 한 것이죠. 정확하게 이 본질을 지적을 한 것이고요. 이 한국의 특이한 이 정치 지형, 이 구조 속에서는 제2의 윤석열은 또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제3의 윤석열도 나올 수 있다는 것이고요. 당장의 눈앞에 윤석열을 갈아치운다고 해서 윤석열로 인해서 20년 민주주의가 퇴보했다고 하잖아요. 그럼 정권 한 번 바뀌고 그 다음에 또 제2의 윤석열이 나타나서 또 20년 30년 뒤로 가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이 이재명 대표 한번 보시죠.
이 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분이든 조국혁신당을 지지하시는 분이든 정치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은 반드시 하나 인정해야 될 게 있습니다. 국민들이 바라보는 대선 패배의 책임은 이재명 대표에게 제일 많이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이재명 대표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야 다시 본인이 후보가 돼서 대통령이 되든 말든 그 자체로 의미가 있죠. 일단 윤석열 정권을 교체할 수 있으니까요. 국민들은 40%가 이재명이 문제 있는 사람이라고 보는데 이재명은 바뀌지 않고 있고, 그러면 주변에서 이재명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개조를 시키든 아니면 내쳐야 되는 것이죠. 반대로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재명이 당을 완전히 장악해서 일극정당, 독재정당을 만들어 버렸잖아요. 이 대표의 이 취임해서 한 유일한 일은요, 국민의힘하고 짬짬이 해서 부자 감세 안에 동의해 준 겁니다. 자신들은 뭘 얻었어요? 옛날 김대중 대통령은 소수정당에도 불구하고 민주주의를 위한 기초가 된 지방자치제를 얻어냈잖아요. 줄 거 주고 그게 정치력이잖아요. 이 이재명 이 민주당은요, 아무것도 얻지 못했어요. 뭘 얻었겠어요? 본인을 비롯해서 측근들의 지역구 예산을 따냈겠죠. 예결위에서 나머지 다 배제했습니다. 정의당도 배제하고 다 배제시켜놓고 짬짬이해서 본회의에 상정시켜서 법인세 인하하고 동시에 통과시켜버린 겁니다. 그거 외에는 한 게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윤석열이 저렇게 깽판을 지기고 개판을 지기는데도 이재명 민주당은요, 지지율에서 압도적으로 이긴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불과 이번 총선 한 달 전만 해도 오차범위 바깥에서 민주당이 지고 있었어요. 윤석열이 도와준 거잖아요. 대파로. 아니었으면 무조건 또 졌습니다. 이재명이 대표로 들어서서 윤석열이 저러고 있는데 압도적 지지율은커녕 5% 내에서 서로 치고받고 있었어요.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잖아요. 민주당이요. 국민들은요, 윤석열을 인정하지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민주당도 인정하지 못하겠다라는 것이 수치로 완전히 나와버리잖아요. 수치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극정당이 돼버린 민주당이고요. 며칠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며칠 전에 당헌 당규 또 통과시켜버렸죠. 본인의 연임을 위한. 저는 희망이 없다고 봅니다. 이 정설이 있어요. 사다화된 정당에서는 집단지성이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정설이 있습니다. 이제는 나서야 된다고 보는 것이고요. 이 이재명이 개조되지 않는 한 스스로, 그리고 주위에서 개조시키지 않는 한, 저는 민주당 100% 다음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 되더라도 또 낙선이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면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40% 그거보다 나아져야 되잖아요. 더 나아지고 있지 못하잖아요. 더 악화되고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재명이 후보로 나와서 이깁니까? 민주당을 지금 볼모로 잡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이요. 이분의 인성을 보십시오. 이분의 인성의 대표적인 것이 이 찍 아닙니까? 자, 이것이 이제 온 언론의 뉴스를 탔죠. 그럼 이분 찍은 사람들은 이재명 찍겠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비하적인 표현이잖아요. 일국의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이요, 이 찍들을 자기를 찍게끔 일찍을 하게끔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이 찍으로 찍힌 사람들은요, 이재명 다음 대선에 찍겠습니까? 안 찍잖아요. 이 탁월한 능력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우군을 적군화시키는 겁니다. 조국혁신당에 대한 자세를 지금 보십시오. 본인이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 조국혁신당이 절실히 필요하잖아요. 교섭단체 기준 완화시키겠다고 해놓고 어떻게 했습니까? 본인이 약속했잖아요. 본인이 약속을 해놓고 바로 뒤집어 버렸잖아요. 이 우군들을요, 적군화시킨 겁니다. 박용진 의원부터 시작을 해서 비명계 의원들 우군이잖아요. 우군을 적군화시킨 겁니다. 오히려 당시보다 더 상황이 안 좋은 겁니다. 그럼 다음 대선에서 결과가 분명하잖아요. 이 개딸들의 우상이자 이 이재명의 호위무사죠. 이 양문석 보십시오. 요번에 검찰 애완견 이재명 발언에 대해서 또 기가 막힌 발언을 했죠. 이 노무현 대통령과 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이 막말, 개거품 물고 합니다. 이 친구요. 이 호위무사예요. 이재명이가 옹호하는.
개딸들의 우상이고요. 이런 우군들을요, 이 적군화시킨 이게 더 심화됐습니다. 그럼 차기 대선에서는요. 자, 저 같은 경우에 최선은 당연히 아니고요. 차선도 아니고요. 차고로 이재명을 찍었습니다. 절대 이재명 후보 되면 저는 찍지 않습니다. 이제는. 한 번 속지 두 번 속습니까? 그렇잖아요. 저는 그 이탄희 의원이요. 자, 뭐 요것도 한번 보시죠. 사실 위성정당 요번에 없었으면요, 조국혁신당 같은 경우는 32석이 됐죠. 그리고 개혁신당도 6석, 7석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국회가 다양성을 확보하게 되는 거예요. 이 양당의 기득권의 주장으로 가득 찬 국회가 아니고요. 양당을 견제하는 두 개의 정당이 또 있게 되는 것이죠. 두 개의 정당이 있다라는 것은요, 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재명 민주당이 더 열심히 해야 되고요. 국힘도 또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본인이 스스로 국민들한테 사과까지 했습니다. 위성정당 만든 거에 대해서. 절대 하지 않겠다 해놓고 법안도 이미 다 제출돼 있었고요. 말 바꿨죠? 본인 스스로에 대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본인 스스로가요, 자기에 대한 정치수사, 이미 불체포 권리 포기할 것 해놓고 그대로 뒤집어 엎잖아요. 이런 것들을 국민들이 일일이 다 기억하실 거고요. 대선 전보다 대선 후에 더 심각한 민주당이 돼버렸다. 이제는 다양성도 없어지고요. 다양성이 없어지면 역동성이 떨어지게 돼 있고요. 꼭두각시처럼 당이 움직이게 되면요, 이재명 뜻대로 간다는 얘기고요. 차기 대선은 패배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조세제도를 어떻게 개편할 것인지, 부동산공화국을 어떻게 해체할 것인지, 갈수록 심해지는 불평등 문제와 지역 불균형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재벌체제를 어떻게 고칠 것인지, 여성, 비정규직 플랫폼 노동자의 처지를 어떻게 개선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일체 문제 제기가 현재 민주당에 없잖아요. 그죠? 눈만 뜨면 검찰 이재명, 검찰 이재명, 검찰 이재명이잖아요. 완전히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블랙홀이 돼버린 겁니다. 블랙홀이 돼버린 거예요. 자, 그럼 이런 민주당을 그대로 두어야 되는 것인가? 저는 이탄희 의원이 나서야 된다고 봅니다. 이탄희 의원이 노무현의 뒤를 이어서요. 이탄희 의원 스스로가 노무현 대통령이 걸어온 행보를 잘 알고 있습니다.
불출마 역시 자신을 버린 것이죠. 이런 정치인이 어디 있습니까? 고난이죠. 저는 큰 꿈을 펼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민주당의 차기 대선 후보로 본인이 나서야 된다고 보고요. 그 첫 걸음으로 이번 당대표 선거에 이탄희 의원이 출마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탄희 의원, 조국 의원이 자신의 시간이 온 것처럼요. 제가 그 1년 전에 유튜브 시작한 계기가요, 조국 대표입니다. 조국의 시간은 반드시 온다 라는 취지를 알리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요. 조국의 시간이 지금 왔습니다. 이제 국민들의 판단만 남았죠. 이탄희의 시간도 저는 반드시 온다고 보는데요. 생각보다 빨리 왔다라고 보는 거예요. 생각보다. 이재명 민주당이 향후에 어떻게 될 것인가를 저는 예측을 합니다. 쌍방울 특검 이거로 갈 겁니다. 이재명 민주당은 역풍을 맞을 거예요. 이거야말로 전형적인 이재명 방탄특검이라고 국민들은 볼 것이거든요. 시간이 예상보다 빨리 왔다는 거예요. 이탄희의 시간이 빨리 왔다. 그러면 이번 전당대회에 출마를 해야 된다. 민주당의 집단지성 일깨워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것을 계기로 차기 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이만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현재 민주당이에요. 대한민국 통틀어서 이만한 정치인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조국 대표가 사법 리스크가 있죠. 뛰어넘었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생각할 땐 뛰어넘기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조국 대표는 조국 대표대로 조국 혁신당이 있는 것이고요. 거기에서 모색을 해야 되고요. 현재 민주당 당원 신분인 이탄희 의원이 민주당의 구원 투수로 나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생업을 포기하고 가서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